김장 준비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11월 30일까지 강화군이 김장시장을 운영합니다.
배추부터 무, 고추, 마늘 등 다양한 김장 채소가 한가득 모여있는 이곳 강화 풍물시장 한쪽에 마련한 강화 김장시장입니다. 60개의 농가가 판매하고 있는 신선하고 믿을 수 있는 김장 채소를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지금 배추나 무, 또 쪽파나 갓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채소가 다른 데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신선하지만 또 맛이 최고잖아요. 그거에 자부심을 갖고 저희가 장사에 임하고 있습니다.
매해 열리고 있는 강화 김장시장은 외지에서 일부러 찾아올 정도로 입소문이 나 있습니다. 소비자가 믿고 살 수 있도록 강화에서 직접 생산한 농산물만 100% 판매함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기 때문이죠.
신선하고 맛이 좋고 타 지역에는 이런 농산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강화에만 나오고 있습니다. 강화 농산물만큼 좋은 제품은 없습니다.
강화는 해풍과 일조량이 많은 지역으로 이곳에서 정직하게 키워 생산한 농산물을 농업인들이 직접 판매하기 때문에 더욱 믿을 수 있는데요. 특히 밭에서 갓 따온 배추와 무, 순무 등 싱싱한 제철 농산물을 시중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알타리를 제가 아주 많이 재배를 했는데 요거 새로 나온 신품종이래요. 최고봉이라는 알타리인데 진짜 그 맛이 좋았다. 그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순무는 다른 집보다 그 색깔이 붉게 더 진하게 나오고요.
강화 김장시장은 11월 30일까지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남산리 노회공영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믿을 수 있는 강화 농산물로 맛있는 김치 담그세요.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